1단계 개껌이죠? 어? 고양이 소리 나.
<laughs> 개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내 소리도 나요.
<laughs>
뭐, 왜?
아, 우리 돈.
오케이.
아, 진짜 많이 벌었는데.
아, 돈 개 많이 모았는데.
에바예요.
내 말이. Oh, shit! Oh, shit! 놔라! <laughs> 나를 놔라!
<laughs>
아. <laughs> 아니, 저희 같은 거 갖고 있으면 어떡하냐고요.
안 놔줄 거야. <laughs> 안 놔줄 거야.
<laughs>
<laughs> 감히 나를 향해 무기를 흔들어? 안 놔줄 거야. <laughs> 프라이팬으로 내 뒤통수를 노려? 안 놔줄 거야. 절대 안 놔줘. <laughs> <laughs> 나를 때리려고 해? 나를 때리려고 해?
제발.
나를 때리려고 해?
아니,
어, 말해봐.
갑자기 계란 후라이가 먹고 싶어서.
어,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걸 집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해달라고 하려고 너한테.
아, 어. <laughs>
<laughs> 내가 게임 열심히 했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봐준다.
뭐야? 어머!
<laughs>
야, 아무도 차지하지 못했다, 왕관.
이래라, 노동자들아.
아니. Yes, sir. 된다.
우와, 깜짝이야.
나 일주일 일하고 또 일해.
응.
아니, 저 새끼, 나 트라우마 있어. 미친 짓 해, 저거. 야야야야야야야야.
저 새끼 뭔데? 애새끼?
아니, 너 맞는다고요, 그거.
아야.
아니, <laughs> 님들아, 님들아.
뭐, 어떤 새끼인데? 이거 뭔데? 아우, 아파.
너
이거 꾸역
인형 됐어.
카트.
소리가 좀, 어머, 어머, 어머. 소리가 조금 수상해졌는데.
지나갈게요. 카트 어디 갔대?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있어.
거미줄도 있어?
너 왼쪽에 있잖아.
아, 깜싸링. 거미줄 있어.
그니까. 거미줄 처음이야. 뭔데, 뭔데, 뭔데?
아, 나이씨.
오지마!
아.
오지마! 오지마! 토하면서 오지마! 아, 누가 토해요.
아,
그 토한다. <laughs>
진짜 너무 못생겼어.
뭐?
어머.
오, 씨발.
오! <laughs>
오, 씨발.
그거 토하면 쟤 쓰러져. 걔 토하면 쓰러져. 토해줘 제발 걔한테. 칼잡이 있다 칼잡이.
아니, 토를 어떻게 하는데, 오, 이렇게. 토하기 전에 제가 죽겠어요.
<laughs> 야, 둘 죽었어. <laughs>
엄마 다 죽었네?
어. 그냥 칼잡이한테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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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일단 살리자. <laughs> 응? 일단 살리자. 만 있어, 만.
일단 살리자. 만 있어, 만.
머리 안 좋아도 되는데.
뭐야? 뭐야? 왜 이래?
<laughs>
왜 저래?
<laughs>
왜 저래?
<laughs> 아니 저 뭐야 벼락이가 눌러버렸어. 벼락이 혼자 남았을 때 누르면 아마 남겨져서 죽을걸?
왜 저래?
벼락이가 눌러가서 그래. 출발 눌러서.
아,
출발 누르면 아마 죽을 거야. 남아있는 애들. <laughs>
지금 한강이 두고 간 거예요? <laughs>
어, 벼락이가 손절 쳤는데?
저희 개웃기네.
<laughs> 벼락이가 손절 쳐서 너 죽었어, 한강.
뭐?
벼락이가 손절해서 죽었어.
나쁜 새끼. 내가
벼락
말렸어야 돼.
애들 대가리 모으고 있었는데!
하나씩 들어. 해보자.
들고 E키 존나 눌러.
달라고요?
아니, 저거 누르고 와야 된다.
누르고 이걸 졸라 연타해.
들고 들고 E키를 연타해?
제발.
오, 됐다!
저 70!
어, 됐네.
됐다.
대박.
대박! 그래도 문 앞까지 갖다 놓고 가서 다행이다. 비싼 거.
음.
애들이 알아서 하겠지, 이제. 와, 그래도 피 업그레이드해서 살았다, 얘.
벼락이 괜찮니?
어?
돌았니?
죄송해.
돌았니?
죄송해.
피도 없는데.
죄송해.
돌았니?
줄게, 줄게. 돌아봐, 돌아봐.
아, 씨발.
어? 누구야, 누구야? 나 아니야.
벼락이가 있어.
아, 이제 들어왔는데 각시.
스태미나, healthy. 아우, 쉣. 그거 뭐야? Oh my God.
총, 총. 총, 총. 어머!
어?
뭐야?
죽였어, 한강이.
이거 왜 죽어요?
죽어. 여기 체력 달아.
아, 진짜요?
응.
몰랐지. 한강아. 한강.
살아있니?
죽었어.
죽었어.
가만히 있는데 왜 죽었지?
아, 열받네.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죽일 수 있었는데 말이지.
근데 여기는 포인트가 대체 어디지?
나 못 찾았어.
물음표 찍힌 애가 없던데?
그거 찾으러 다니다가
그니까.
너 어디서 죽었을까? 훈이가 대구리 못 찾는 거
나 저기서 죽었는데?
안 돼.
잘했다. <laughs>
찾았나?
아.
안 돼.
<laughs> 슬퍼한다.
아니, 오늘따라 화분이 키보드 소리 왜 이렇게 커?
길이 어디야?
그니까.
뭔가 바꿨나?
지하에.
왜 저렇게까지 타살을 열심히 짓, 아니, 그, 키보드를?
그니까. 어, 이거.
미친, 미친, 미친. 그치, 그치. 이럴 때는 화해법이 아니지.
아이고.
튀는, 어머, 어?
어디 갔어?
저걸로 때리려고 하.
들었는데? 뭐 들었는데?
이 씨발 새끼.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어머!
헉! 제가 너무 센가 봐.
하나 더 들어! 조져! 그렇지!
잘한다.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하시는데?
나이스!
됐다.
씨발, 얼마 주지도 않는 거 아니야? 깨진 거에 비해서?
내 대구리 다 가져가줘.
애들 머리 하나, 둘, 하나 어디 갔냐?
너가 책상 위로 던졌어.
애들 머리 하나, 둘, 하나 어디 갔냐? 아, 저 위에 있다, 저 위에.
씨야! 씨야!
찾았다.
아, 너무 웃기다.
어, 찾았다.
와, 미쳤다. 이걸 해낸다고.
18,000원인데
18,000원 근데 먹을 수 있어.
안 될 것 같아.
물이다, 얘들아. 물이 です. 아.
아, 너무 웃겨.
죽여도 뭐 안 줘서 짜증. 어, 야, 온다.
언제 오셨어요? 깜짝 놀랐네.
<laughs> 박력 미쳤다.
2층인가에 시계 같은 거 큰 거 있는데.
어.
어, 저거, 저거.
저거 혼자 들고 가면 이제 영원 되는 거 아니야?
어.
You okay? Oh my gosh.
호호호.
나름 뭔가를 해보셔.
안 해.
이래서,
안 하는데.
이래서 힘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 <laughs> 이런 허무한 좀.
아니.
어떡해.
자.
어, 잠깐. <laughs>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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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
아, 또 잡고 있어.
김벼락을 밀어내라.
<laughs> 저를 왜 밀어내요?
<laughs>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와.
<laughs> 아야. 뭐야?
아,
나가! <laughs>
웃겨. 아, 너무 웃겨.
아, 웃기다.